룻기 2장 2절부터 4절까지 말씀. 미나의 목사님 쳐다보지 말고 성경을 찾아야지. <laughs> 방긋방긋 웃으면서 쳐다보고 있어요. 룻기 2장 2절부터 4절까지 말씀. 자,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모압 여인 룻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내가 밭으로 가서 내가 누구에게 은혜를 입으면 그를 따라서 이삭을 줍겠나이다 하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따라 갈지어다 하매 룻이 가서 베는 자를 따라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더라. 마침 보아스가 베들레헴에서부터 와서 베는 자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그들이 대답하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올해는 가을이 많이 길어서 너무 좋습니다. 그죠? 봄에는 이제 미세먼지 때문에 봄을 느끼기가 힘든데 올해는 가을이 굉장히 길어요. 그죠? 좀 일찍 시작했고 거의 8월 중순부터 시작한 것 같은데요. 9, 10, 두 달 넘게 아주 그냥 날씨가 좋아서 딱 그 자매 모임이 소풍 가는 날만 안 좋았습니다. <laughs> 수요일에 우리 어르신들 화담숲 갈 때는 너무 좋았는데 다음날 자매 모임이 오랜만에 소풍을 갔더니 또 그날만 안 좋더라고요. 자, 오늘 룻기예요. 룻기. <clears throat> 배경 설명 아시는 분들은 다 많으시겠지만 아이들도 있고 하니까 짧게 설명을 하고 가겠습니다. 사사시대죠. 배경은 사사시대입니다. 기근을 피해서 모압 땅으로 나오미가 갑니다. 그 가족이 다 가요. 가족이. 아들 둘하고 남편하고 다 갑니다. 거기서 며느리도 다 봅니다. 며느리들은 모압 여인이죠. 이스라엘 여인이 아니었어요. 근데 아들 둘, 남편 다 죽고 이제 그러니까 과부가 세 명이 남는 거죠. 시어머니, 그리고 시어머니 나오미, 다음에 첫째 며느리, 둘째 며느리. 그렇게 돼서 베들레헴으로 돌아오게 되는데요. 오기 전에 이제 아무래도 고향으로 가야 되겠다. 내가 힘들어 죽겠다. 고향으로 가야 되겠다. 그런데 지금 며느리들은 어디 사람이에요? 모압 사람이거든요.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도 그렇지만 외국인이잖아요. 그러니까 외국으로 가서 산다는 게, 더구나 남편도 없는 상태에서 시어머니 모시고 산다는 게, 남편의 고향으로 간다는 게 쉽지 않았던 거죠. 그래서 이제 어머니는, 그 시어머니가 이제 가라. 너희 고향으로 가라. 나 그냥 혼자 갈게. 너희가 지금 어떻게 또 이제 남편들도 없고 한데 나 때문에 이스라엘로 가겠니? 그냥 가라. 이렇게 합니다. 그랬더니 짠, 이거예요.
자, 요 상태입니다. 지금 이거 작별하는 장면이에요. 작별하는 장면. 그럼 저기 멀리 가는 이제 떠나는 사람이 누구냐? 첫째 며느리 오르바입니다. 첫째 며느리 오르바. 근데 이제 이쪽에 그러니까 막 슬퍼 약간 연세 드신 <laughs> 분이 자, 나오미죠, 나오미. 그런데 그 아래 엎드려서 저는 어머니를 따라가겠습니다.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고 그때 굉장히 이제 멋진 고백을 합니다. 어쨌든 요 사람이 누구예요? 룻입니다. 룻. 이렇게 해서 와요. 자, 일단 도착합니다. 베들레헴으로 왔는데 지금 아무것도 먹을 게 없잖아요. 할 게 없으니까 어느 날 룻이 어머니, 제가 밭으로 나가서 이삭을 좀 줍겠습니다. 그러니까 추수를 하겠다는 얘기가 아니라 추수하고 남는 그거를 막 뒤에 가서 줍겠다는 거예요. 근데 당시 이스라엘은 그런 율법이 있었거든요. 여러분 주보 한번 보실까요? 주보에 있는 레위기 23장 22절 말씀입니다. 자, 주보 말씀 읽을게요. 시작. 너희가 밭에서 난 곡식을 거두어 드릴 때에는 밭 구석구석까지 다 거두어 들이지 말고 또 거두어 들인 다음에 떨어진 이삭을 줍지 말아라. 그 이삭은 가난한 사람들과 나그네 신세인 외국 사람들이 줍게 남겨두어야 한다. 내가 주 너희의 하나님이다. 아멘. 굉장히 인간적인 율법이죠. 인간적인 법이죠. 하나님께서 야, 너네 추수할 때 너무 탈탈 털어가지 마. 좀 남겨놔. 그래서 가난한 사람들, 아직 먹기 힘든 가난한 사람들 또는 외국 사람들, 그 나그네들이 주워갈 수 있도록 따라오면서 주워가서 자기네들이 좀 배고픈 걸 해결할 수 있도록 너희가 좀 그렇게 하렴. 이렇게 이야기를 말씀을 하시는 거죠. 나는 너희의 주 하나님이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건 굉장히 중요한, 특별히 가난한 자를 사랑하시는, 가난한 자에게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죠. 옛날에 광해인가요? 영화 보면은 그 왕이 처음에는 맛있다고 그걸 다 먹잖아요. 혹시 보셨습니까? 이병헌이 처음에 이제 밥이 나오니까 너무 맛있으니까 막 싹싹 비워 먹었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또 이제 예의상 그 요리사 그 대장금들이잖아요. 이제 <laughs> 장금이들한테 할 때 그랬더니 나중에 귀띔을 해주죠. 왕이 남겨야 그거를 요 이제 그 궁녀들인가요? 예, 그 하인들이죠. 하인들이 먹는다는 거예요. 요리한 사람들이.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 왕이 괜히 조금만 먹고 배부르다 그러기 내미니까 가서 이제 막 맛을 보는 거죠. 뭐 그런 거예요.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가진 사람들이 이렇게 베풀어야 된다는 의미죠. 자, 그렇게 돼서 이제 그걸 주워오겠다는 거예요.
헌신적으로 시어머니를 섬기는 이상적인 며느리? <laughs> 아, 그렇죠. 자, 넘어가겠습니다. 이게 자세히 하면 안 돼요. <laughs> 자, 그래서 그렇게 나갔습니다. 그렇게 나가서 누군가에게 혹시 은혜를 입지 않을까. 그러니까 굉장히 쉽지 않은 일이에요. 외국 여자잖아요. 외국 여인이고 남편이 없는 여인이 그렇게 밭에 가서 사람들을 따라다니면서, 그 일꾼들은 또 건장한 청년들이었을 텐데 따라다니면서 그 이삭을 줍겠다는 게 쉽지는 않았을 거예요. 자, 그런데 오늘 이 밭에서 일어나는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한테 어떻게 오는가 우리가 두 가지를 볼 수 있어요. 자, 룻은 무작정 일단 나섭니다. 이렇게요. 옷이 바뀌었어요. 룻이 계속 바뀝니다. <laughs> 그림이 달라서. 자, 일꾼들이에요. 일꾼들이 막 하고 있으면 룻이 따라가면서 이렇게 줍는 거예요. 전에 제가 신학교에 있을 때 룻기를 가지고 성경 공부를 한 적이 있었는데, 등장인물도 요 장면을 하면서 어느 등장인물들에게 이제 마음이 가느냐 그랬더니 뭐 나는 룻 또는 누구는 나오미, 또 누구는 이제 보아스. 아, 그러고 보니까 우리 박전도사님 나오미의 집이셨네요. 오늘 딱 어떻게 알고 제가 룻기가 됐네. <laughs> 나오미의 집이셨어요. 맞아요. 자, 그랬어요. 그랬더니 결혼을 좀 아직 못하고 있는 어떤 자매는 일꾼들에게 <laughs> 마음이 간다 그래요. <laughs> 그래서 엄청 웃었던 적이 있어요. 자기는 일꾼들에게 눈이 간다 그러더라고요. <laughs> 자, 그랬는데 짜잔, 우연히 간 곳이, 성경이 우연이라고 그래요. 우연히 간 곳이 보아스의 밭이었습니다. 보아스의 밭. 여기는 보아스의 밭이고, 보아스는 마침 그 자기 시아버지랑 친척이 되고 그곳에서 굉장히 이제 유력한 자라고 그랬죠. 자, 그렇게 해서 보아스가 마침 거기 갔는데 또 하필이면 그때 마침, 영어로 just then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마침 그 주인이 나타납니다. 이렇게. 룻은 계속 옷이 바뀌어요. 자, 신경 쓰지 마세요. 자, 보아스가 저기 멀리 있는 사람이에요. 보아스가 보니까 외국인 여자가 와서 이제 하고 있는 룻을 본 거죠. 그래서 옆에 있던 일꾼에게 누구냐 그랬더니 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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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왔는데 시어머니를 모시고 있고 지금 나와서 이렇게 아침부터 열심히 줍고 있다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보아스가 나오미를, 룻을 부릅니다. 자, 하면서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보아스가 이제 룻이 너무 대견한 거예요. 그죠? 자기가 모르는 지역으로 또 시어머니를 따라서 와서 효성을 다하고 열심히 일하고 있는 모습이 너무 대견해서, 아, 이제 물도 너 맘대로 먹고, 내가 일꾼들한테 너 이렇게 건드리지 말라 그랬으니까, 장난치지 말라 그랬으니까 맘 편하게 해라. 그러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는 거죠. 자, 그림은 여기까지예요. 자, 성경이 그렇게 해서 딱 했더니 그날 거둔 게 22리터 정도 됩니다. 자, 22리터 정도 돼요. 자, 먼저 우리가 이제 봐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성경에는 우연히라고 기록을 했어요. 우연히. 그리고 마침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한번 읽어보죠. 뭐. 자, 2장 3절이에요. 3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룻이 가서 베는 자를 따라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더라. 4절도요. 마침 보아스가 베들레헴에서 와서 베는 자들에게 이르되. 여기까지 하죠. 아멘. 자, 우연히, 마침 성경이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우리는 확률적으로 굉장히 낮은 일이 발생하면 보통 우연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예상치 못한 좋은 일이 생기면 보통 뭐라고 말하죠? 뭐라고? 좋다고 그래? <laughs> 미네는 굉장히 다 알아듣고 대답을 해요. 미네는 지난주부터 보니까 귀가 열렸어요. 미네가 귀가 열렸어. 자, 우리가 생각지 못한 좋은 일이 생기면 뭐라고 그러세요? 운이 좋다 그러잖아요. 운이 좋다. 그죠? 또는 운이 좋다 말고 또 쓰는 말 있죠. 두 글자. 재수가 좋다 그래. 재수가 좋다. <laughs> 우리 보통 그렇게 얘기한다면, 아, 오늘 재수가 좋은데? 운이 좋은데? 그렇게 얘기해요. 자, 그렇게 따지면은 룻은 오늘 굉장히 재수가 좋은 날이죠. 운수가 좋은 날이에요. 하필이면 그때 딱 우연히 갔는데, 자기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아, 어느 밭을 가야 되지? 그리고 딱 갔는데 하필이면 감사하게도 딱 보아스의 밭에 가고, 또 하필이면 그때 딱 우연히 마침 보아스가 또 와서 본 거예요. 룻을 보고. 그러니까 보아스가 이제 은혜를 베푸는 거죠. 사람들의 눈에 보일 때는 우연이지만 하나님의 눈으로 보면은 하나님의 계획인 경우가 많습니다. 성경은 이 만남을 우연이라고 표현합니다. 일부러 그렇게 표현한 것 같아요. 우연이 우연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룻의 입장에서는 다 우연이었어요. 어쩌면 보아스의 입장에서도 우연이죠. 룻의 입장에서는 보아스의 밭으로 간 거, 보아스가 그때 와서 만나게 된 것, 그래서 보아스가 서로 알게 되고 은혜를 입은 것은 다 우연이었어요. 하지만 우리가 룻기를 끝까지 알고 있는 우리가 보면 이것은 보아스와 룻을 만나게 하셔서 보아스를 통해서 룻을 돕고, 심지어는 보아스와 룻의 결혼을 통해서 마지막에 누구의 조상이 됩니까? 다윗의 조상이 되고, 다윗의 조상이 됐다는 얘기는 저 밑에 가면 누구의 조상이 된 거예요? 예수님의 조상이 되는, 이방 여인이 예수님의 조상이 되게까지 하시려는 하나님의 원대한 그림, 그 그림과 그 뜻 그리고 그 계획으로 이루어진 거죠. 이처럼 하나님의 은혜는 우연의 모습을 하고 우리에게 나타날 경우가 많습니다. 하나님 편에 보시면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큰 그림이지만 우리는 그 큰 그림을 볼 수가 없거든요.
그 하나님의 크신 그림을 다 볼 수 없는 우리 입장에서는 그런 것들이 우연처럼 느껴지는 거죠. 내가 만나는 사람, 내가 하는 일, 그날 일어나는 사건, 우리는 그냥 우연이라고 하거나 운이 좋다고 하거나 또는 운이 나쁘다고 하거나 그렇게 이야기할 때가 많습니다. 물론 오늘 일어나는 일들 모든 게 하나하나가 다 계획이고 뜻이고 할 때마다 이건 무슨 뜻일까, 이건 무슨 뜻일까, 그렇게 숨은 의미는 뭘까, 이렇게 찾아내려고 하는 것도 무리겠지만 반대로 모든 것은 다 우연히 일어나는 일이라고 이야기하는 것도 무지한 일이죠. 믿지 않는 사람들은 우리가 막 기도했는데 그 기도가 이루어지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연이라고 얘기합니다. 우연의 일치라고 그래요. 딱 너가 기도 안 했어도 일어날 일이야. 근데 네가 마침 기도했는데 딱 그게 응답이 된 거고 네가 원하는 대로 된 것 같으니까 그건 다 우연이야. 그렇게 얘기하죠. 근데 우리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믿는 우리들은 우연이라고 생각하지 않죠. 하나님의 응답이라고 믿습니다. 그거는 과학으로 증명될 수 있는 부분은 아닙니다. 확률적으로 계산할 수 있는 부분도 아니에요. 그거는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여지는 거죠. 우연이란 단어는 믿음의 언어는 아닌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난 것도, 우리가 이렇게 만나서 함께 예배를 드리는 것도 우연이 아니라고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만났다고 믿습니다. 룻과 보아스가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섭리로 만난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뜻 안에서 만나게 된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 뜻 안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따라 우리는 이미 살고 있는 겁니다. 심지어 그래서 성경은 어떤 단어를 쓰는지 아세요? 그냥 섭리 이런 단어 말고 훨씬 더 크게 쓰는 단어가 있어요. 그게 오늘 주보에 있습니다. 에베소서 한번 보세요. 에베소서 1장 11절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모든 것을 자기가 뜻하시는 대로 행하시는 하나님께서 자기의 계획을 따라 예정하셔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상속자로 삼으셨습니다. 아멘. 어떤 단어가 나옵니까? 예정이라는 단어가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우연히, 내가 우연히 믿는 부모님 가정에서 태어나서, 내가 우연히 믿는 친구들을 만나서, 우연히 길거리에서 전도지 한 장을 받아서 나는 교회를 다니게 됐다. 우연히 책을 한 권 봤는데 그게 왠지 마음에 들더라. 우연히 믿는 사람이랑 결혼하게 됐다. 그래서 내가 믿는 사람이 됐다. 우리 입장에서는 우연이라고 이야기하겠지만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그게 우연이 아니라 계획이며 심지어는 뭐라고요? 예정이라는 말까지 쓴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믿는 자가 된 것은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예정이었다라고 바울은 원대하게, 우리가 낳기도 전에, 이 땅에 나기도 전에 태초 이전부터 하나님이 창세 전에 이미 예정하셨다라고까지 표현하는 거죠.
우리에게 일어나는 많은 일들은 우연이 아닙니다. 물론 우리에게 자유의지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우리의 자유의지가 합하면서 케미를, 요즘 말로 케미를 이뤄내는 경우는 있어요. 하지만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들의 대부분은 하나님의 계획하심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믿고 우리는 움직이는 거예요. 자, 우연보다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게 되면 우리는 어떻게 살게 될까요? 이게 다 우연이야 라고 생각하지 않고 이게 혹시 하나님의 계획하심 안에 있는 일인가? 하나님의 뜻 안에 있는 일인가? 그렇게 생각하기 시작한다면 우리는 이제 어떻게 살게 될까요? 우리는 한순간순간을 의미 있게 살게 됩니다. 충실하게 살게 돼요. 오늘 내가 만난 사람이 우연히 만난 사람이 아니라 이 사람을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신 사람이라고 생각한다면 그 사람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질 거예요. 가깝게는 내 가족이, 내 남편이, 내 아내가, 내 자식들이 우연히 내 가족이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주신 선물이라고 생각한다면 우리는 이제 우리 가족들을, 또 우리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우리의 이웃들을, 친구들을 이전과는 다르게 대할 수 있을 거예요. 오늘 나에게 일어난 일이, 나에게 일어난 일들이 그냥 우연히 어떻게 하다 보니 일어난 일이 아니라 이 안에 혹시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지 않을까라고 관심을 가지고 기도하기 시작한다면 우리는 그 시간을 낭비하기가 어려울 거예요. 내게 주어진 이 일이 그냥 내가 결정해서 우연히 그냥 하다 보니까 어떻게 원서를 내다 보니까 간 곳이다. 학교도 어떻게 하다 보니까 된 거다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곳에 나를 보내신 게 아닐까. 이 일도 하나님의 계획하심 안에 있는 게 아닐까라고 먼저 그렇게 생각하기 시작한다면 우리는 그 내가 하는 일들을 소중히 여기기 시작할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할 거예요. 주님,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고자 있는 게 있습니까? 주님, 그렇다면 알려주십시오. 내가 만나는 이 사람이 혹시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사람입니까? 그렇다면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 알려주십시오. 우리의 생각은 이제 하나님 중심으로 돌아가기 시작할 거예요. 그리고 그 시간들이 굉장히 소중하고 의미 있는 시간들이 될 거예요. 그래서 충실한 삶을 살 거예요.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생각한다는 것은 그냥 체념하고 숙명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은 아니에요. 그냥 다 운명이야. 다 이렇게 된 것도 다 그냥 뭐 이렇게 팔자야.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이것을 통해서 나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게 있다라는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그리고 그 믿음으로 내가 반응하기 시작하는 삶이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에 관심을 가지는 삶이에요. 내가 바꿀 수 없다거나 여기서 빠져나올 수 없다는 개념이 아니에요. 어떤 고난은 내가 극복하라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일 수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내가 그를 통해서 단련되라고 하나님이 주신 사람들일 수 있어요.
팔자니까 바꿀 수 없으니까 그냥 팔자 속하니까 아이 몰라 그냥 나 이렇게 살아. 이거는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 모든 것이 다 우연이야. 이것도 하나님의 뜻이 아니고 모든 게 다 팔자야. 이것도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은 그 중간 어디쯤에 있어요. 거기에 내가 마음을 처음에 어떻게 가지고 반응을 하느냐에 따라 그 일들이 나에겐 하나님의 은혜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의 은혜는 우연이라는 모습을 가지고 우리에게 찾아올 때가 많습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앞으로 우리에게 일어난 일들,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을 다 우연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이 안에 계신, 이 안에 있을 수 있는 하나님의 뜻이 무언가 생각하고 그렇게 해서 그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순간순간 내가 만나는 한 사람 한 사람을 소중하게 생각하기 시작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넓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은혜가 오는 방법이 있어요. 그게 주보 2장 15절부터 17절에 있어요. 한번 읽어볼까요? 룻기 2장 15절부터 17절이에요. 자, 시작. 룻이 이삭을 주우러 가려고 일어나자 보아스가 젊은 남자 일꾼들에게 일렀다. 저 여인이 이삭을 주울 때는 곡식단 사이에서도 줍도록 하게. 자네들은 저 여인을 괴롭히지 말게. 그를 나무라지 말고 오히려 단에서 조금씩 이삭을 뽑아 흘려서 그 여인이 줍도록 해주게. 룻은 저녁 때까지 밭에서 이삭을 주었다. 주운 이삭을 떠니 보리가 한 에바쯤 되었다. 아멘. 자, 보아스가 룻하고 만났어요. 그러면서 야, 여기서 편하게 해라. 물도 마시고 네가 원하는 대로 해라. 음식도 먹어라. 이렇게 얘기하니까 아, 어떻게 저 같은 사람한테 이렇게 잘해주십니까? 뭐 이래요. 이래 이렇게 하고 이제 룻은 시간이 됐으니까 이삭을 주우러 일하러 갑니다. 자, 일하러 가니까 보아스가 일꾼들을 불러요. 딱 젊은 일꾼을 불러서 야, 일부러 좀 흘려. <laughs> 딱 그런 거죠. 저 아가씨가 많이 주울 수 있도록 좀 이렇게 일부러 좀 많이 흘려라. 그래요. 그랬더니 나중에 줍고 보니까 열심히 줍고 보니까 마지막에 이제 한 에바, 그게 한 20리터쯤 된다는 거예요. 자, 룻은 그걸 주스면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보아스가 그것을 흘리라고 했다는 걸 알았을까요? 아닐 것 같아요. 아닐 것 같아요. 룻은 재수가 좋다고 <laughs> 생각했을 것 같아요. 아니면 원래 이런 줄 알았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당연하게. 처음 나갔잖아요, 처음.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원래 보통 주웠던 사람들이 그날따라 만약에 많았다면은 와, 씨, 오늘 굉장히 일꾼들이 굉장히 설렁설렁 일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했을 수 있을 것 같잖아요. 근데 룻은 첫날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당연한 걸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랬을 것 같은 거예요. 눈치를 챘는지 모르겠지만 비교를 할 수 없으니까 저는 룻은 그냥 아, 내가 열심히 일해서 벌었다고 생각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당연하다고 생각할 것 같아요. 하지만 그건 뭐였어요? 보아스의 배려였어요. 보아스의 은혜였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이렇게 은밀히 주어질 때가 많습니다. 아까는 우연이라는 모습으로 우연히 주어질 때가 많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제 하나님의 은혜는 슬쩍슬쩍 은밀히 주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어떤 강렬한 은혜를 체험하길 원해요. 기도할 때도 기적을 바랄 때가 많아요. 바라는 거 좋죠. 그리고 그런 은혜 하나님께서 부어주시기도 해요. 집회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확 어느 순간에 크게 은사를 부어주시기도 하고 깊이 체험하고 회심하는 일들을 주시기도 합니다. 하지만 저는 대부분의 하나님의 은혜는 은밀하게 잠잠히 사부작 사부작 그렇게 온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당연히 누리는 많은 것들이 사실은 이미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죠. 우리는 그거를 당연하다고 생각했지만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인 거예요. 룻은 그 이삭들을 당연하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게 아니라 보아스의 배려였던 것처럼 우리가 열심히 일해서 이건 내가 벌어서 내가 얻은 거야. 내가 열심히 공부해서 성적이 오른 거야. 내가 이렇게 열심히 일해서 내가 돈을 번 거야. 내가 한 만큼 된 거야. 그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지만, 물론 성경은 심은 대로 거둔다는 말씀도 있지만 심지 않은 것을 거두러 보냈다는 말씀도 있는 거예요. 내가 한 것, 수고한 대로 먹을 수 있는 것, 이것조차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의 삶의 현장에는 하나님께서 떨어뜨려 놓으신 은혜의 이삭들이 있어요. 우리는 잘 띄지 않을 때가 있어요. 우리는 막 이따만한 이삭을 <laughs> 생각하거든요. 이삭을 주러 나가면 이만한 이삭이 있을 줄 알아요. 그런데 작은 이삭들이 군데군데 군데 떨어져 있는 것은 우리가 못 볼 때가 너무 많은 거예요. 큰 거를 기대하기 때문에. 이건 당연하게 내가 그냥 받을 거라고 생각하고 뭔가 이만한 이삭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는 작은 이삭을 깔아놓으면서 올 때가 훨씬 많아요. 잠잠하게. 그래서 우리가 당연히 생각하면서 우리도 열심히 물론 하죠. 가면서 이삭들을, 그 은혜의 이삭들을 주울 때는 감사한지 모를 때가 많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는 작은 은혜의 이삭들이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큰 게 가끔 나타나기도 해요. 하지만 더 많은 경우는 작은 은혜의 이삭들이 생각보다 많이 뿌려져 있습니다. 우리가 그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하나하나 감사하기 시작한다면 우리의 삶은 많이 달라질 수 있을 겁니다. 우리의 눈이 열려서 하나님께서 뿌려놓으신 작은 은혜의 이삭들 바라보고 그걸 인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자, 우리 어제 아침 묵상이 하셨나요? 어제 시편 몇 편이었죠? 23편이었어요. 23편. 한 분씩 여쭤볼 걸. 자, <laughs> 암송해 봅시다. 우리 시편 23편 우리 많이 암송했잖아요. 자, 옛날에 우리 많이 했잖아요. 시작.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여러분 마지막 절, 내 평생에 뭐가요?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반드시 우리를 따라옵니다. 반드시 우리 앞에서 우리를 인도합니다. 우리가 가는 길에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은 영원히 따라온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약속을 합니다. 어떤 모습으로 따라온다고요? 때로는 우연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나타납니다. 그리고 많은 경우 또 때로는 은밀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나타날 때가 많습니다. 그 은혜의 이삭들을 주우면서 우연의 모습으로 은밀한 방법으로 우리에게 뿌려져 있는, 우리에게 다가오는 하나님의 은혜의 이삭을 주우면서 감사하면서 누리면서 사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그렇게 감사하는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할까요?